여러분, 보이십니까? 지금 방금 차가 밟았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많이 긁혔죠? 제가 이 에어건을 차로 한 대여섯 번 밟았어요. 자, 작동되나 한번 볼까요? 형상이 어디 찌그러지거나 변형된 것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엘이디 들어오나 볼고요. 잘 들어오죠? 어떠십니까? 저희 엑스텐프로 에어건 정말 최강의 내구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. 극초 두랄루민, 그냥 두랄루민이 아닙니다. 극초 두랄루민입니다. 저희가 겨울에 가장 많이 팔릴 때 하루에 막 백 개씩 나가는데, 그때 공장에서 두랄루민 수급이 안 돼서, 그 당시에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이게 군수물자라서 수급이 안 돼서 저희가 한 달 동안 판매를 못했었거든요. 그 정도로 단단한 재질의 에어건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떠십니까? 정말 믿음직한 에어건 아닙니까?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단단한 에어건이기 때문에 강력한 성능을 뽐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엑스텐 프로였습니다.